네, 제가 하웨이 T5의 탭을 샀는데요. 어, 어떻게 받게 됐습니다. 샀다기보다. 근데 제가 정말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, 되게 화질이 좋아요. 음, 이렇게 한 다음에 어, 제가 키보드 방법을 아, 알게 됐는데 어, 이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, 초, 이거 한국어잖아요. 근데 보통 우리가 폰을 만질 때 음, 이렇게 이걸로 바꾸잖아요. 아무리 바꿔도 안 돼. 영어 키 눌러도 다시 한글 키로 돌아오고, 영어 키 누르면 영어가 나와야 되는데 다시 한글 키 돌아오고, 음, 그 다음에 이거는 계속 이거의 반복이고, 음, 숫자 키, 영어 키를 나와야 되는데 영어가 안 나와요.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, 어떻게 바꾸냐면 누른 상태에서 밀니까 영어 키가 나와요. 대문자, 소문자. 음, 그 다음에 이거를 딱 밀면 다시 한글 키. 음, 그래서 이거를 어, 다른 거는 어디 어플을 다운받아야 된다 하던데 이거는 이렇게 다 깔려져 있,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지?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클릭을 했거든요. 아무리 클릭해도 안 되는 거예요. 이쪽 클릭하고 안 되고. 근데 이거를 이렇게 폰 슬라이드 하듯이 이렇게 미니까 바뀌어요. 이렇게 한글키, 영어키. 그거를 오늘에서야 발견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것 때문에 하루 몇 시간 동안 잘 몰라서 고민을 했는데 깔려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네요. 네, T5. 근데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탭은 처음, 탭은 처음인데 웬만한 노트북보다 화면은 작지만 더 편하네요. 그럼 안녕.